오늘은 감동을 주는 두 곳을 소개한다. 먼저 소개할 곳은 앙리 샤르팡티에라는 약 60년의 전통이 있는 곳이다. 이곳 W 치즈케이크는 위에는 마스카르포네와 생크림을 합친 치즈, 아래는 baked 치즈를 넣었고 사브레 가루를 뿌렸는데 부드럽고 크리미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이 환상적이다. 초콜릿 케이크는 샬롯으로 케이크 주위를 감싸고 초콜릿 크림과 캐러멜 초콜릿을 듬뿍 올렸는데 바삭바삭하면서 깔끔한 초콜릿 맛이 기막히다. 딸기 타르트는 베리 시럽을 스며들게 한 타르트에 커스터드 크림을 넣고 마무리에 생크림과 큼지막한 딸기를 올렸는데 새콤달콤한 감칠맛과 타르트의 고소함이 가득하다. 슈케이크는 오리지널의 생크림과 새콤달콤한 딸기의 밸런스가 좋은 케이크인데 생크림이 과하게 달지 않아서 좋다. 포레 누아르는 계피 맛의 초콜릿 스폰지에 다크체리와 비터 초콜릿 크림을 샌드하고 금박으로 화려하게 마무리했는데 고급진 맛이 일품이다. 조각 슈케이크는 진하고 부드러운 우유와 풍미 가득한 크림이 어우러져 과하지 않은 단맛이 절묘하다. 샬롯 케이크는 밀크 초콜릿과 다크 초콜릿 두 종류를 사용했고 비스킷 초콜릿으로 스타일리시하게 감쌌는데 섬세하고 고급스런 단맛이 한없이 좋다. 과일 타르트는 타르트 위에 아몬드 크림을 넣고 과일을 듬뿍 올렸는데 엄청나게 상큼하고 달콤하다. 베리 쇼콜라는 딸기향 베리, 초콜릿 무스, 사브레가 어우러져 놀라운 풍미를 만든다. 몽블랑은 밤페이스트에 버터를 더한 밤크림 맛이 기막히고 베이스의 브라우니에 밤크림을 얹어 먹으면 무한대의 행복을 느낀다. 자흐토르테는 초콜릿 케이크의 왕이라고 불리는데 크림과 살구 글레이즈로 토핑하고 초콜릿이 코팅된 속에는 초콜릿 베이스에 살구 시럽과 잼, 가나슈가 들어가서 새콤달콤하고 진한 단맛을 느낄 수 있다. 푸딩 슈는 속에 고급진 생크림과 부드러운 푸딩, 커스터드 크림이 들었고 캐러멜의 고소함이 가득하다. 거기에 크기도 큰데 가격까지 착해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그래머시 뉴욕이라는 디저트 전문점이다. 이곳은 조금만 늦게 가면 순식간에 완판되기 때문에 항상 많은 사람들이 대기줄을 선다. 디저트는 하나같이 예술 작품처럼 멋지고 먹는 순간 말문이 막힐 정도로 환상적인 맛이다. 밤롤 케이크는 부드럽고 폭신한 식감인데 속에는 큼지막한 일본산 밤과 생크림, 커스터드 크림이 어디를 잘라도 가득 들었고 고소한 밤과 풍미 가득한 크림이 감동적인 맛이다.
밤쇼 케이크는 일본산 알밤과 밤크림, 생크림이 가득 들었고 멋지게 데코한 초콜릿 캐러멜 너트를 함께 먹으면 그 맛이 배가 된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조각 케이크도 있다. 딸기 타르트는 아몬드 크림을 구운 녹진한 타르트 위에 먹음직스런 큼직한 딸기를 듬뿍 올렸는데 달콤 고소함의 끝판왕이다. 조각 케이크 위에도 큼지막한 딸기가 6개 정도 올라가 있다니 가성비가 짱짱하다. 그린티 케이크는 향긋한 말차 크림을 사용했고 검은콩, 밤, 바닐라 무스를 토핑했는데 푸른 산과 같이 파릇파릇한 녹색이 가득해서 건강한 느낌의 달콤함과 고소함에 마음을 뺏긴다. 밤 몽블랑 케이크는 밤크림을 사용한 몽블랑에 노란 밤 조림을 앙증맞고 귀엽게 올렸는데 극강의 고소함이 입안 가득 감싼다. 오차드는 새콤달콤한 딸기와 화이트 초코크림의 조합으로 과하지 않은 달콤함과 고소함에 푹 빠진다. 로키산 몽블랑 케이크는 두 종류의 밤 페이스트를 사용했고 속에는 알밤과 생크림, 커스터드 퓨레가 들었는데 밤크림과 함께 어우러져 그 풍미와 식감은 최고 중의 최고다. 이상으로 베이커리 명가 두 곳의 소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